코인 선물 전문 거래소 투세븐빗 가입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접속해서 가입을 해주시게 되면 100테더를 즉시 받으실 수 있는데요. 링크를 누르면 이렇게 회원 가입창이 나옵니다. 사용하실 아이디, 휴대폰 번호를 적으시고 오른쪽 체크를 눌러주세요. 사용하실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비밀번호 확인을 위해 한 번 더 입력해주세요. Referral code에 1234가 제대로 들어갔는지 확인하고 체크를 눌러주세요. 그림에 있는 숫자를 적어주시고 약관 2개에 모두 체크해주신 후에 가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가 정보의 빈칸에 맞는 정보를 적어주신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관리자가 확인 후 거래 가능 계좌로 승인됩니다.
주요 거래소와 소규모 거래소의 진짜 차이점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계속 시청해주세요. 바로 시작할게요. 바이낸스나 코인베이스 같은 주요 거래소는 마치 거래 세계의 마천루와 같습니다. 유동성이 높아서 slippage 없이 자산을 빠르게 사고 팔 수 있죠. 게다가 투자금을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한 강력한 보안 시스템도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규모 거래소도 아직 무시하면 안 됩니다. 이런 작은 플랫폼들은 대형 거래소에서는 찾아 자이로볼 아브레스 수스와 임브리디언스 수 없는 특별한 알트코인을 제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수수료가 낮은 경향이 있어 장기적으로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단점이 있습니다. 소규모 와스car R Sean R R 소규모 R R 주요 거래소와 같은 수준의 보안과 유동성이 부족할 수 있어 위험성이 따릅니다. 그럼 결론은 무엇일까요? 안정성과 보안을 원한다면 주요 거래소를, 틈새 시장 공작시야 Y I R work where all dar were on saram 나줄 sans what's were on the super shots 수수료를 원한다면 소규모 거래소를 선택하세요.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더 많은 거래 팁을 얻으려면 구독해주세요.